안녕하십니까. 아르떼 피부미만 클리닉 유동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스컬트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선 어, 신체 나이를 측정하는 것을 보면 보통 근지구력, 심피지구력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, 신체 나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근력과 유연성입니다. 그러면 피부 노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피부 노화의 척도는 피부 진피층의 두께, 그리고 그 안에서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일 것입니다. 이십 세 이후에서는 어, 진피 속 콜라겐이 일 년 지날 때마다 일 퍼센트씩 감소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사십 세가 되면 이십 퍼센트가 감소하게 되고, 폐경 이후에는 그 콜라겐의 감소 속도가 더 급격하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오 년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되죠. 즉 여자 나이로 한 오십에서 오십오 세 정도가 되면 이십 세 진피층 두께에 비해서 거의 반으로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고령의 노인들을 보면 <clears throat> 지방이 많냐 적냐에 따라 얼굴살이 있어 보이고 없어 보이고 할 수는 있겠지만, 피부를 다 만져보면 얇아가지고 좀 너덜너덜한 느낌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스컬트라는 내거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콜라겐 주사라고 많이, 어, 말을 하는데, 엄격하게 말하면 콜라겐 주사는 아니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주사입니다. 내거 콜라겐을 만드는 거죠. 원래는 <clears throat> 에이즈 환자나 암 환자들을 위해 나온 시술입니다. 그 당시 에이즈 환자나 암 환자들이 너무 살이 많이 빠지니까 이분들이, 음, 삶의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게 되니까, 아, 뭐라도 좀 채워줘야겠다 해가지고 연구가 됐는데요. 그 당시에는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가 없었기 때문에 콜라겐 필러만 있었습니다. 콜라겐 필러, 여기서 말하는 콜라겐 필러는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걸 넣어주는 게 아니라 진짜 콜라겐을 그냥 직접 넣어주는 거였어요. 근데 이 콜라겐이 이물질이기 때문에, 음, 내거 콜라겐이 아니기 때문에 이물 반응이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에이즈마나 암 환자들한테 면역력이 더 떨어질 경우에는 이물 반응은 더 많이 나왔겠죠. 그래서 아, 이 사람들의 라이프 퀄리티를 좀 올려야겠다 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만들어졌던 시술이고요. 이 스컬트라 제품이 이제 아, 미용 목적으로 한번 이용을 해보자 해서 에이즈 환자나 암 환자들의 쓰는 용량보다 훨씬 낮게 해가지고 조금만 차게 만들려고 개량을 해서 미용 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일 년 겨울쯤 강남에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때 분당이 한 육 개월 정도 늦게 나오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 봄쯤에 분당 쪽에서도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있었던 인근 병원에서 그때쯤 시작을 했었었고요. 아, 이게 맨 처음에 나왔을 땐, 아, 필러 시장이 사장될 수도 있겠다. 이 스컬트라를 다, 어? 음, 사람들이 선호하니까 필러 대신에 스컬트라만을 이제 맞겠다, 이런 반응이 많았었는데요. 일단 막상 나와보니까 그건 아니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건 필러와 성향이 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필러는 어느 특정 부위를 갖다 팍 올려주는 기능이 강하고, 스컬트라는 전반적으로 넓은 면적을 갖다가 피부 탄력을 줘서 단단하게 만들어주면서 미세한 볼륨 작용을 나오게 하지, 어디 내가 아, 요 부분만 탁 올리고 싶다 하는 작용은 필러처럼 그렇게 나오는 시술은 아닙니다.